인기 있다는 다이소 제품들 우리 같이 알아볼까? 다이소 추천템 소개해줄게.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네오디움 자석 후크. 작지만 강력한 네오디움이라는데 막상 보면 작지 않은 자석이야. 힘이 엄청난 걸 바로 느낄 수 있을 거야. 여기저기 철로 된 곳에는 너무 잘 붙고 힘이 강력해서 어느 정도 무겁더라도 걸 수 있겠어. 궁중팬 한번 걸어볼게. 어때, 잘 걸리지? 이 정도 무게는 문제가 전혀 없겠더라고. 강력해서 페인트 벗겨지는 거 보여? 순간 놀랬어. 하하. 냉동실 문은 당기면 열릴 정도였어. 예전에 봤던 작은 네오디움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상당해. 일단 장바구니라도 걸어놔야겠다. 다이소 추천템 소개해줄게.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모니터 크리너. 액정이 있는 제품은 전부 사용할 수 있어. 사용 후 자국이 남지 않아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. 천 원에 이십사 장이면 일 장당 사십 원 정도 되네. 일 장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야. 한번 사용해볼까? 알코올 소독 냄새가 조금 강한 편이지만 사용하다 보면 없어져. 근데 정말 깨끗하게 잘 닦인다, 그치? 한 장으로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닦을 수 있어. 쓸만하네.